안녕하세요 여러분. 세계적인 연구에서 특정 음식이 치매 예방과 뇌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이는 항산화 효과와 뇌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. 그럼 어떤 음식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첫째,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으로 뇌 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높입니다. 둘째, 견과류는 오메가3와 비타민E로 뇌 건강을 유지하며 노화를 늦춥니다. 셋째, 녹차는 카테킨이 염증을 억제하고 신경을 보호하여 치매 예방에 유익합니다. 넷째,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으로 기억력과 집중력을 강화합니다. 다섯째, 다크 초콜릿은 플라보노이드로 뇌 혈류를 개선하고 인지력을 증진합니다. 여섯째, 올리브 오일은 폴리페놀로 뇌 신경을 보호하며 치매 위험을 줄입니다. 일곱째, 브로콜리는 비타민 K와 항산화제로 뇌 건강을 지킵니다. 이러한 음식들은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며 치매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식단에 음식들을 포함하여 꾸준히 섭취해보세요.